저는 풍경이 들어간 화면과 또 그 화면을 함께 만들어주는 인물들을 함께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대구미술관에서는 색을 주제로 한 작업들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유머나 이런 지점들이 저랑 연결될 수 있는 게 있다면 기쁨과 약간 충만함 이런 단어들이 제가 좀 회화를 하면서 굉장히 추구하는 것이거든요. 뭔가 보고 이렇게 앗 하고 이렇게 뭔가 좀 재미있는 상황들이 생각이 되면 그걸 그냥 바로바로 작업으로 옮기는 편이어서 붓꽃밭 같은 경우에도 제가 항상 이런 붓꽂이에 붓들을 항상 꽂아놓고 작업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붓을 봐도 딱 붓 위에 있는 색들만 이렇게 똥똥똥똥 이렇게 보이고, 이렇게 꽃밭을 봐도 줄기는 그렇게 눈에 띄지 않는데 색들이 막 이렇게 눈에 띄잖아요. 되게 비슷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냥 풍경에서도 그런 재미있는 요소들을 좀 찾는 편인 것 같아요. 제가 작업을 하면서 회화를 다루는 순간들, 이렇게 붓을 드는 순간이 될 수도 있고 물감을 짜는 순간이 될 수도 있고 뭔가를 펴 바르는 순간이 될 수도 있고, 그 순간순간을 어떤 사람의 동작으로 옮기는 작업을 하다가 이번엔 좀 색을 의인화하는 작업을 해보고 싶었어요. 무지개를 사람으로 펼쳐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레인보우 피플을 만들게 되었고, 젊은 사람들이 북적북적 뭔가를 만들어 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에서 조금 흥미를 많이 느껴서 좀 그런 거리를 상상하면서 약간 이 사람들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림 안에 좀 단어들도 많이 들어가고 좀 숨겨진 조그마한 그림들도 있고, 세밀한 단어들은 정말 약간 즉각적으로 그때그때 것들이긴 한데 그것까지 계획이 된 거긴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서로 나누는 대화들이 대체적으로 써 있는 거고, 예를 들면 좀 진짜 뜬금없이 들어가는 것들도 있어요. 여기 GMP 이런 것들은 김포공항에 <laughs> <laughs> 제가 그때 김포공항에 갈 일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때 그때 저의 상황들이 들어가는 것도 있고, 다 그렇진 않지만 보통 제가 어떤 공기가 들어간 곳이라고 생각하는 곳은 사실 제가 닦아냈어요. 그러니까 그림이 되게 얇아지는, 그러니까 다른 곳에는 물감이 이렇게 올라와 있다고 생각하면 제가 약간 공기라고 생각하는 곳을 이렇게 닦아냈는데, 그게 저는 화면 안에서의 약간 숨구멍 같은 그런 역할도 하게끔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뭔가를 정해놓고 아, 이런 인물들만 그려야겠다라고 했던 건 아닌데, 제가 그리기 가장 편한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그냥 좀 저랑 비슷한 또래의 사람들이 되지 않았나. 그래서 나중에는 조금 다양해지지 않을까? 사람들이? 저도 나이를 먹고 또 작업 속의 인물들도 제가 이제 좀 바라보는, 제가 관심 갖는 사람들도 좀 달라질 것 같고, 그래서 좀 약간 저는 사람들이 제 작업을 보고 궁금했으면 좋겠어요. 뭔가 이 사람들이 뭐 하고 있는 거지? 이 노란색 사람이 이 할 일들, 앞으로 할 수 있는 것들, 그런 가능성들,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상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